돌이켜보면 천구백팔십 년대 정도부터가 사자 직업의 최전성기가 아니었는가 생각해봅니다. 물론 그 전에도 좋은 직업군이었지만 경제가 발전되면서 그때부터가 최고의 보상을 받게 된 시기로 생각됩니다. 사자 직업하면 대개 판검사 또는 의사 정도가 대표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 직업군에 들어가면 시쳇말로 열쇠 세 개는 기본으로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파트 열쇠, 자동차 열쇠, 또 사무실 열쇠 등이 있겠지요. 그런데 같은 사자 직업이라도 한자로 구분하면 일사자, 선비사자, 스승사자 등으로 다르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자 직업의 한자 접미사가 어떻게 다른지 또 왜 다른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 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사자 직업의 접미사로 사용되는 한자를 구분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참고로 사자 직업군은 대체로 선망의 직업군이어서 좋은 직업, 성공한 직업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사자 직업군의 직업 이름입니다. 검사, 판사, 형사, 변호사, 항해사, 회계사 등 여러 직업군이 있습니다. 이를 한자로 옮겨보면 이렇게 다양하게 옮겨지는데 일사자를 사용하는 직업군도 있고 선비사를 사용하는 직업군도 있고 또 스승사를 사용하는 그런 직업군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사자나 선비사자나 스승사자를 접미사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구분법을 모른다면 헷갈리기 일쑤입니다. 앞선 직업들을 한자로 구분해 봤습니다. 일사자를 쓰는 직업군이 있습니다. 대략 검사, 판사, 형사 등이 사용하고 있죠. 또 선비사자를 사용하는 직업군도 있습니다. 변호사, 세무사, 뭐 항해사, 법무사 등이 있습니다. 또 스승사자를 쓰는 그런 직업군도 있죠. 교사, 약사, 의사, 목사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먼저 일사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사자는 일, 직업, 관직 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일사자를 쓰는 직업군은 대표적으로 검사, 판사, 형사 등이 있는데 이들은 정부의 관료인 사관을 뜻하고 있으면서 정부 관료의 직책, 즉 정규 공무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정규 공무원 등에 사용되고 있는 것이지요. 다음은 선비사자입니다. 선비사자는 선비를 의미하는 것이지만 관리나 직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선비사자를 사용하는 직업군으로서는 변호사 또는 세무사, 노무사도 있고요. 회계사도 있습니다. 이런 선비사자의 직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농업, 어업, 임업, 목축업 등 일 차 산업에 종사하는 직군을 땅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흙토자로 비유하면서 이해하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차 산업을 흙토자에 비유한다면 선비사자를 사용하는 직군은 그 일 차 산업을 돕거나 그 일 차 산업에서 파생되어 전문화된 그런 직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승사자입니다. 스승사자는 스승을 의미하죠. 그리고 벼슬아치에도 사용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스승사자를 사용하는 직업군으로서는 교사, 약사, 의사, 목사 등이 있습니다. 스승사자를 스승으로 표현하고 선비사자를 선비로 표현하겠습니다. 스승의 직군은 선비의 직군과 같은 범주 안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큰 범위 안에서는 스승이나 선비의 직군은 같은 범위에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일 차 산업에 종사하지는 않으면서 전문 직종으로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서 사회의 요구에 따라 발생한 직군입니다. 다만 선비의 직군과의 차이는 고객에게 문제 해결의 과정과 결과를 설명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고객에게 문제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런 작업인 것이죠. 도표로 정리해보면 일사자의 직군은 정규 공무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판사나 검사나 형사처럼 정규 공무원에 사용되는 그런 직군의 접미사입니다. 그리고 선비의 직군과 스승의 직군은 이, 삼 차 산업의 전문 직군으로서 같은 직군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들의 차이는 뭐가 있냐면 선비사의 전체 직군 안에 스승의 직군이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비의 직군은 그런데 어떤 고객이 문제 해결을 요구할 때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그 결과만을 설명합니다. 고객 또한 그 문제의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선비사의 직군에 일을 의탁하는 것이죠. 그런데 스승의 직군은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과정과 설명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과정과 결과를 설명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련의 절차가 끝났을 때 선비의 직군에서는 고객이 그 문제 해결 이후에 그 문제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결과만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스승의 직군에서 문제 해결의 일련의 과정을 거쳤을 때 고객이 그 문제 해결 이후에 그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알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의사 같은 경우 스승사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한테 찾아가면 왜 병이 걸렸는지, 어떻게 병이 나을 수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생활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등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의사들은 제대로 설명해 주게 됩니다. 그러나 선비사자를 사용하는 변호사의 경우 우리가 어떤 사건을 의뢰했을 때 그 사건의 재판이 좋은 결과로 나타나면 그뿐입니다. 어떤 법에 의해서 그렇게 좋게 결과가 나왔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생활해야 법에 저촉되지 않는지까지 알려주진 않습니다. 요즘에는 고객에게 상당히 친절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기만 하면 많이 알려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선비사의 직군은 문제 해결에 관심이 있는 것이지 문제 과정을 설명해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스승사의 직군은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과정과 결과를 설명함으로 이후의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가르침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게 스승사와 선비사의 차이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자 직업 중에서도 두 글자짜리 직업이 있고 세 글자의 직업이 있습니다. 접미사를 빼면 한 글자의 직업이 있고 두 글자의 직업이 있는 것이죠. 이것은 왜 그런가 하면 먼저 생긴 직업이 한 글자를 사용하고 그 직업으로 인해서 파생된 직업이 두 글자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의사와 간호사처럼 보조관계에 있는 직업은 두 글자를 사용하고 주도적인 직업이 한 글자를 사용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목사와 전도사도 그런 경우인 것이죠. 오래전에 국립국어원에서 이 사자 직업에 관련한 답변이 있었습니다. 오늘과 같은 상황에 답변한 이런 문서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국립국어원에서 여러 가지로 설명하고 있지만 이렇게 결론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접미사들은 어떤 기준으로 앞에 명사를 선택하여 결합했는지 명확하게 밝히기 어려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밝힐 수 있을 만큼 기준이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선망의 직업으로 대표되는 사자 직업의 구분법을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